자, 이번 강의부터는 단번역원, 이번 강의부터는 어휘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 어휘 공부를 하는데 많은 어휘를 하는 것보다 한 어휘가 갖는 여러 가지 뜻을 정확하게 파악해보는 과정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abandon이란 단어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abandon은 품사가 두 개가 나옵니다. 동사가 나오고 명사가 나오는데 명사는 가장 마지막에 공부를 하기로 하고 abandon은 일단 타동사예요. 자, 어원은 원래는 불어에서 나온 건데 abandonne, 그래서 고대 불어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이것이 영어로 넘어오면서 중세 영어에서는 발음은 뭐라고 읽는지는 중세 영어에서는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됩니다. abandonen 정도. 그래서 이때 뜻은 이건 어원이죠. 어원. 뜻은 hand over, 건네주다, 양도하다, 또는 put in, put 땡땡이겠죠. Put 땡땡 in someone's control, 누군가의 컨트롤, 통제하에 무엇 무엇을 두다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타동사의 경우 뜻 1번 버리다, 유기하다는 뜻이에요. 버리다, 유기하다. 그래서 영영사전 풀이로 하면 leave completely, 완전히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completely and finally, 최종적으로, 완전히 그리고 최종적으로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굳이 다른 표현을 하자면 forsake, utterly 정도가 됩니다. 완전히 포기하다 또는 desert, 버리다. 그래서 예를 들면 abandon one's로 가죠. One's farm, 누구누구의 농장을 버리다, 또는 여기다 계속 abandon a child 하면 아이를 유기하다가 되겠죠. 또 abandon a sinking ship 하면 침몰하는 배를 버리다라는 뜻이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포기하다는 뜻이 됩니다. Give up. 그래서 discontinue라는 단어로도 대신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withdraw from의 뜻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abandon a research project 하면 연구 사업을 그만두다, 포기하다. 또 abandon hopes for an 가죠. actor career 하면 배우라는 직업에서 희망을 버리다. 그 다음에 3번에 가서도 give up의 의미인데 여기는 뭐가 추가가 되냐면 the control이 추가가 됩니다. 무엇의 지배권, 통제권을 포기하다. 그래서 넘겨주다. 뭐 양도하다라는 뜻도 있겠죠. 뭐 명도하다라는 뜻, 법적인 용어로 명도하다 또는 양도하다. 자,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abandon a city to an enemy army 하면 적군에게 도시를 넘겨줘 버리다. 이런 뜻도 돼요. 그 다음에 4번에 가서는 네 번째는 보통 재귀대명사를 목적으로 합니다. Abandon oneself to는 어디 어디에 자기 자신을 버리다라니까 어디 어디에 빠지다, 어디에 빠지다 또는 어디 어디에 탐닉하다. 자, 이 정도의 뜻을 가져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예를 들면 she abandoned herself to 여기다 in grief, in 여기는 in grief, 여기 to 아니고 in이 나올 수도 있겠죠. 비탄에 빠지다. 그러죠? 비탄에 빠지다. 그녀는 비탄에 빠졌다. <clears throat> 또는 they abandoned themselves to the music and danced 하면 그들은 그 음악에 푹 빠져서 춤을 추었다는 얘기네요. 그 음악에 흠뻑 빠지다, 푹 빠지다.
그 다음에 대충 이제 abandon의 뜻은 이 정도 동사에서는 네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자, 명사의 경우에는 abandon이 명사가 되면은 방자, 방자함 또는 방종 또는 분방, 자유분방할 때 분방. 자, 이 정도의 뜻을 갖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숙어로 많이 써요. With abandon. 그러면은 마음대로 또는 꺼리낌 없이, 거리낌 없이 또는 제멋대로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abandon의 <clears throat> 유사어를 보면요. Abandon의 유사어를 보면 relinquish가 있고 renounce도 있고 desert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뭐 give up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Yield도 있을 것이고 surrender도 있겠네요. 그러면은 surrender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waive라는 단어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abdicate, 이건 조금 어려운 단어네요. Abdicate. 자, 이 정도의 유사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relinquish는 요거는요. Relinquish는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을 포기하거나 그만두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relinquish a long cherished desire. 그럼 오랫동안 소중히 간직해온 욕망을 포기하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요 목적어가 있을 때는 여기다가 abandon을 쓰면 약간 좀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relinquish라는 단어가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을 버리는 경우를 얘기하는 건데 abandon은 그냥 일반적인 거고요. 그래서 long cherished는 오랫동안 간직해 소중히 간직해 원했으니까 포기하고 싶지 않은 거겠죠. 그래서 relinquish라는 동사를 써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Abandon 쓰면 조금은 어색해져요. 또 이런 문장 she Refused to relinquish Q relinquish her position as chairman 하면 그녀는 의장으로서의 그녀의 직책을 포기하기를 거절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녀의 의장이란 그녀의 직책을 포기하고 싶지 않겠죠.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이겠죠. 또는 he relinquished his hold on the rope. 그는 그 로프를 잡은 손을 마지못해 놓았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renounce라는 동사는 <clears throat> 이런 표현이 들어갑니다. Make or formally state예요. 그러니까 선언하다입니다. 선언하다, 단언하다. <clears throat> 선언하다, 단언하다. 그래서 선언하며 포기하다. 선언하며 포기하다. 이렇게 나와야겠죠. 선언하며 포기하다. 그래서 he 예문 들어보면 won't renounce his claim to the property 하면 property 재산이나 토지, claim은 주장, 소유권. <clears throat> 그는 그 토지에 대한 그의 소유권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또는 renounce worldly pleasure 하면 속세의 즐거움을 포기하다. 속세의 즐거움을 포기할 것 선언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선언하다라는 의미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게 renounce예요. 그러고는 이제 대충, <clears throat> 뭐 desert는 뭐 버리다, 유기하다. 탈령하다도 desert on barracks가 됩니다. Desert, 탈령하다 할 때 desert 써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abandon에서 파생되어 나온 명사형 abandonment가 있는데 Abandonment. 자, abandonment라는 파생어는 뜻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유기, 포기, 그 다음에 단념. 포기하는 거니까 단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방종, 그 다음에 뭐 자유 분방할 때 분방. 그러면 abandon 자체가 명사가 될 때, abandon 자체가 명사가 될 때는 이 뜻이 하나밖에 없죠. 방자나 방종. 근데 abandonment에는 유기나 포기라는 명사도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기나 포기, 단념이라는 명사를 찾을 때는 abandon을 쓰면 안 돼요. Abandonment를 쓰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이제 abandon에서 나온 파생어, abandon에서 나온 파생어는 자, 분사형이 돼서 abandoned 하면 형용사가 되겠죠. 유기된, 버림받은, 유기된, 버림받은 또는 유기된. 그래서 요것하고 비슷한 단어를 굳이 쓴다면 forsaken, forsaken. 유기견 할 때 an abandoned dog 하면 되겠죠. 유기견. 또 뭐 유기된 차 그러면 an abandoned car 이 정도. 그 다음에 abandoned가 자유분방한, abandon이 분방이란 뜻이 있으니까 자유분방한. 그래서 in an abandoned manner 하면 자유분방한 방식으로, 그래서 안하무인격으로, 안하무인격으로 라는 뜻으로 주로 쓰여요. In an abandoned manner, 안하무인격으로. 그래서 이런 표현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안하무인격으로. 그 다음에 2번에 가서는 abandoned가 2번에 갔으면, 아, 이것이 2번을 여기 있구나. 시작했구나. 그러면 uncontrolled 되겠네요. Uncontrolled.
예문 하나 더, abandoned 예문 하나 더 들어볼까요? 자, she 무슨 예문을 들까? She 아까 dance 나왔으니까 danced with abandoned enthusiasm 정도. Enthusiasm 그러면 이거 열정이죠. 자유분방한 열정으로 춤을 추었다네요. 그죠? 자유분방한 열정으로 춤을 추었다. 그 다음에 abandoned가 형용사가 되면 자유분방하다 못해서 수치심을 갖지 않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사악한의 뜻까지 확장이 돼요. 사악한, 못돼 먹은. 그래서 an abandoned and dissolute ruler 하면 요건 방탕한의 뜻입니다. 방탕한. Dissolute는 방탕한. 그래서 아주 부끄러움도 모르고 방탕한, 부끄러움 모르는 방탕한 통치자, 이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abandoned라는 형용사까지 파생어를 나왔습니다. 파생어를 공부했습니다. 자, 그래서 abandon이라는 단어는 이 정도로 공부를 합니다. 자, abandoned 형용사가 되면 버림받, 요 abandoned dog 하나 외워두시면 되겠네요. 유기견. 그 다음에 이거 안하무인격으로 이 표현을 외워두세요. In an abandoned manner. 안하무인격으로. 그 다음에 이 표현도 하나 외워두시면 좋겠네요. An abandoned and dissolute ruler. 못돼 먹고 방탕한 뭐 통치자, 이 정도. 그 다음에 동사에 가서는 abandon a child 정도, 이 정도 하나 외워두시고, 아이를 유기하다, 버리다, sinking ship까지 같이 가십시오. 그 다음에 포기하다, 이 정도 외워둡시다. Abandon hopes for an actor career. 배우 경력에 대한 희망을 포기하다. 배우가 되고자 하는 희망을 포기하다 있죠. 그 다음에 넘겨주다. 적에게 abandon a city to an enemy army 정도 하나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탐닉하다, 빠지다. Abandon oneself in grief. 비탄에 빠지다 또는 to 올 수도 있어요. Abandon oneself to the music. 음악에 푹 빠지다. 이 정도 표현 하나 외워두시고, with abandon. 마음대로 거리낌 없이.
물론 이것이 in an 아까 저기서 in an abandoned manner로 대신할 수도 있겠죠. 근데 in an abandoned manner는 안하무인격으로라는 뜻으로 주로 많이 쓰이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abandon이 명사로 쓰이는 경우는 뜻이 하나밖에 없다. 근데 abandonment는 뜻이 두 개 나온다. Abandonment는 뜻이 두 개 나온다. 이렇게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유사어는 비슷한 말은 다 이렇게 막 외우려 그러지 마시고 대충 야, 이런 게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번에는 abandon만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relinquish 같은 경우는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을 포기하는 경우니까 이런 예문을 외워두세요. Relinquish a long cherished desire, relinquish her position as chairman 정도, 또는 relinquish one's hold on the rope, 줄을 잡고 있는 손을 놨다. 놓으면 죽은 게 안 나와야겠잖아요. 그죠? 자, renounce는 announce처럼 announce가 발표하다는 뜻 아니에요? Announce 또는 pronounce 발음하다, 선언하다 이런 nounce로 연결이 되네요. 그죠? Nounce로 연결되니까 선언하다는 말까지 포함이 되는 거. 그래서 renounce worldly pleasure 정도, 속세의 즐거움을 포기하다 정도. 그래서 abandon이라는 단어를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강의에는 또 무슨 단어를 살펴볼지 모릅니다. 자, 이번 강의 이걸로 마칩니다.